트위치 계속 봐주신 여러분께 너무 감사하고요. 저 정말 정말 많이 부족했는데 여기서 그래도 병이랑 약 막 조금씩 조금씩 줘가면서 키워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그래서 저 너무 갑자기긴 한데 트위치 좋았어요. 트위치 싫은 거 아니었어요. 트위치 좋아요, 항상. My Way 부르는 거 봤어요? 유튜브 봐줘서 너무 고마워요. 그래서 너무 갑자기긴 한데 저 내일부터 유튜브 촬영 가요.